아니, 이제 팩폭입니다. 이거 팩폭. 한국 말사정책을 시작으로 일본인 영어 선생님이 영어 밑에 한글 쓰면 한국 학생들을 모두가 보는 앞에서 인정사정없이 때렸다. 그걸 한국 영어 선생님들이 그대로 보고 배워서 아직까지 영어 밑에 한글 쓰면 이제는 한국 영어 선생님들이 한국 학생들을 때린다. 영어 배우러 왔는데 오히려 더 맞고 깊은 수치심과 열등감이 든다. 지금도 파닉스만 1년 넘게 배우고 스펠 암기하면서 단어 시험만 보게 한다. 조선말에 한글을 통해 영어를 너무 잘해 아시아 지역에서 감히 조선의 영어를 따라올 나라가 없다고 영국 대사도 말했다는데 왜 이제는 대한민국이 이 아시아 지역에서 영어 말하기로 꼴등이 됐고 왜 전세계 국빈국인 소말리아보다 영어 말을 더 못하는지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게 된 것이다. 바로 일제강점기 때부터 못하게 된 거였다. 영어 밑에 한글 쓰다 죽사발 터지게 얻어맞다 보니 한글이 수치스러운 거다. 한글이 부끄러운 거다. 되지도 않은 영어에 돈과 인생을 거는 한국 사람들이 너무 불쌍하다. 눈물이 난다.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한글을 무시한다. 자랑스러운 한글이라지만 막상 영어 밑에 토 달린 한글을 무시한단 말이지.